액션! 맛있는 아 지금 방송하고 있어서 깜, 끈장, 상품 얘기하면 안 되고 깜짝 등장입니다. 안녕. 깜짝 등장. 아, 응. 나도 나도. 나도. 예, 예, 깜짝 등장. 이정돼 있던 게 아니야? 어. 어. 아니야 깜짝이야. 아까 끝냈어 원래 방송. 놀라기 놀라. 하나. 어유 <laughs> 깜짝이야. 깜짝이야. 어. 깜짝 놀란 표정. <laughs> 깜짝 아, 나 표정. 이거 또 이거 기억나만. 끝인 줄 알았지? 깜짝 놀란 네, 표정. 요, 요, 요. 난 옆이어도 귀여워서 아 다시 한번 말씀해주세요. 뭐라 그랬죠? <laughs> 아니요, 저는 <laughs> 이상 이상한 표정. 야각도중요각도중요 진짜 중요하다. 이거 봐도. 와, <웃음> 중요해. 표정. 표정. 표정중요잖아 나도 나도. 다 같이 해줘. 목 진짜 길어 아니 이거 컨트롤이 너무 힘들어 아이. <웃음> <웃음> 아니 잠깐만요 각도 중에서 하는 거 아니야 <laughs> 예쁜 모습만 보여주십시오 각도 <laughs> 중에서 하는 게 아니야 <웃음> 고맙습니다 <웃음> 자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고 V V, v! 오 깜짝이야 V <laughs> V, v! 나 <나의> 여기. <laughs> 안녕 진짜 안녕 안녕